사랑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수많은 세월을 광야에서 방황하며 살아야만 했습니다. 1세대가 죽고 출애굽한 1세대가 죽고 2세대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었을 만큼 결코 적지 않은 세월을 이 광야에서 방황하며 살아야 했던 것이 이스라엘 민족이었죠. 그렇게 오랜 기간 방황했던 이들이 이제 땅을 얻습니다. 땅이 없이 살아가던 그들이 가나안이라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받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으며 방랑하던 그들이 스스로 노동을 하여 땅에서 일을 하고 첫 열매를 거두는 기쁨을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아무것도 가지지 않았고 아무것도 스스로 얻을 수 없었던 가장 작은, 가장 약한 이스라엘이 이제 땅을 얻고 열매를 거둔다면 그때 그들이 누리는 기쁨과 흥분은 이루 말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곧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 기쁨을 만끽해야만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모세는 그때 그 흥분을 잠시 가라앉히고 이 명령을 행해야 된다 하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한 가지 명령을 내립니다. 농사를 짓고 얻은 첫 열매를 하나님 앞에 가지고 가는 것이죠. 첫 열매를 구별합니다. 그리고 여호와께서 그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장소로 그 제물을 가지고 갑니다. 제사장에게 그 제물을 드린 후에 이렇게 고백해야만 했습니다. 우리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맹세하셨던, 우리에게 주시겠다고 우리 조상들에게 맹세하셨던 그 땅에 이제 우리가 이르게 되었습니다. 첫 열매를 구별합니다. 소산을 구별하고 그것을 드리는 땅도 구별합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신 땅, 제물도 구별하고 땅도 구별하며 여호와 하나님 앞에 예배 드려야 하는 것은 그들이 새로운 땅에 들어가서 새로운 시대를 살아가야 될 이스라엘 백성들이지만 여전히 그들은 하나님 앞에 구별되어 살아가야 되는 백성임을 기억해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열매도 구별하고 하나님 앞에 드리는 장소도 구별해야만 했던 것입니다. 모세는 이 명령에 대해서 1절에서 이렇게 소개합니다. 그들이 이 가나안 땅에 거주할 때에 지켜야 할 명령이다.
거주할 때에 지켜야 할 명령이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택하신 그 장소에 대해서도 하나님께서 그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장소다라고 기록합니다. 여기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의 이름을 두신다라는 의미는 이 장소가 하나님께서 거주하신다는 의미입니다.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기억해야 할 것 한 가지는, 모세가 이 명령을 전하며 반드시 이스라엘이 기억해야만 했던 그 한 가지는 무엇이었느냐? 가나안 땅은 하나님께서 주신 땅이고 그 가나안 땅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거주하고 계시는 땅임을 기억해야만 했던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땅을 기업으로 주셨습니다. 기업으로 주셨다는 것은 원문 그대로 직역하면 결코 빼앗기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반드시 그 땅을 차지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아버지가 아들에게 유산을 상속하듯 반드시 주신대요. 반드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함께 살아가신다. 그래서 이스라엘도 이것을 기억하며 반드시 구별되어 살아가야 되는 백성임을 기억해야만 했던 것이죠. 오늘 말씀 앞에서 먼저 우리가 받아야 할 것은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삶의 터전 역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거주하도록 들어가게 하신 가나안과 같은 땅임을 기억한다면 우리의 모든 삶의 터전이 하나님께서 살아가도록 허락하신 자리임을 기억한다면 저와 여러분 여기서 인정해야 될 것은 그 모든 자리, 우리의 가정, 우리의 일터, 모든 곳이 하나님께서 그 이름을 두신 곳, 바꾸어 말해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거주하고 계신 것임을 우리는 인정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의 가정이, 우리의 일터가 그곳에서 또 하나님께서 계신다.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 계신다. 이곳이 여호와의 이름을 두신 곳이다. 그래서 그 여호와의 이름을 나의 이름표로 삼고 우리도 우리의 모든 삶의 터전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드러내며 구별되어 살아갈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이어서 모세는 한 가지 더 제단 앞에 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아뢰야 할 것을 명령합니다. 그들은 원래 그들이 어떠한 존재였는지를 기억해야만 했습니다.
그들의 조상은 방랑하는 사람이었죠. 그리고 그들은 어떤 아픔을 겪어왔는지, 지나온 역사 속에서 그들이 경험했던 아픔이 무엇이었는지도 낱낱이 하나님 앞에 다시 아뢰어야만 했습니다. 수백 년간 애굽의 압제를 받으며 노동하고 그리고 멸시를 받아왔던 역사가 이스라엘의 역사였죠. 그러면서 그들은 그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어떻게 행하셨는지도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낱낱이 고백해야만 했습니다. 그 내용은 7절에서 9절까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한 가지 재미있는 사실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행한 것이 있습니다. 여호와께 부르짖었다. 고통 가운데 있을 때 여호와 하나님께 부르짖었다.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행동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부르짖음을 앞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하여 행하신 것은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셨고, 그리고 고통과 압제를 보시고 응답하시고 건져내시고 애굽에서 인도하시고 광야에서 지금까지 인도하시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허락하셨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한 행동은 한 가지밖에 없었습니다. 부르짖은 것 그 한 가지. 하지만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하여 행하신 것은 참 다양한 모습으로 그들을 위하여 일하셨죠. 하나의 행동을 한 백성을 위해 하나님께서 하신 일은 참 많은 일을 행하셨습니다. 이것을 낱낱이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아뢰래요. 새로운 땅에 들어가 새로운 시대를 살아가야 될 때 하나님께서 나를 위하여 어떻게 행하셨는지. 그런데 보니 나는 하나님 앞에 한 것이 하나밖에 없는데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하신 게 참 많아요. 왜 이것을 기억해야만 했을까요? 왜 새 땅에 들어가서 이것을 외쳐야만 했을까요? 이렇게 나를 위하여 행하시는 일이 참 많으시는 하나님이 이 새 땅에서도 여전히 나와 함께 살아가실 것이니 그곳에서도 여호와 하나님만을 의지해야 하기 때문에 모세는 이것을 꼭 기억하라고 명령하고 있는 것이죠.
따라서 저와 여러분이 우리가 살아가는 가정, 일터, 모든 삶의 터전이 하나님께서 함께하고 계신 곳임을 기억하고, 그리고 그곳에서 나를 위하여 많은 모양으로 일하실 하나님이심을 믿으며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 주신 땅에서 구별되어 살아가는 하나님 백성의 모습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두 가지 명령을 주셨습니다. 하나님 앞에 드려라. 구별하여, 재물을 구별하여 드려라. 그리고 그들이 어떠한 민족이었는지를 다시 한번 고백해라. 그래서 하나님과 함께 살아야 하는 민족, 그리고 하나님만을 의지해야 하는 민족이라는 이 정체성을 주셨습니다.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정체성이고 저와 여러분의 정체성입니다. 그러면 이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의 삶의 모습이 무엇인지 10절과 11절에서 이렇게 기록합니다. 너의 소산에서 첫 열매를 하나님 앞에 드려라. 그리고 여호와 하나님께 경배하라. 소득을 구별하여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특별히 그 토지에서 난 첫 열매를 구별하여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소득의 일부를 구별하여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은 이 땅도, 이 삶의 터전도, 이곳에서 얻은 우리의 모든 소득도 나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요 모든 것이 주께로부터 왔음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구별하셨고 나를 인도하시기에 내가 이곳에서 이 소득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 그 앞에서 경배하는 것. 이것을 주신 하나님이 나의 참 신이십니다. 하나님만이 나의 신이시니 내가 하나님만을 의지하겠습니다 고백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을 경배하는 것입니다. 11절에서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레위인을 비롯한 너희 가운데 있는 객과 과부를 위하여 함께 즐거워하라. 우리의 어려운 이웃들, 우리 가운데 있는, 바꾸어 말해 우리 주변에 있는 도움이 필요한 손길들에게 우리의 소득의 일부를 나누어 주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정체성을 가지고 이 땅에서 구별되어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의 모습인 것이죠. 이것은 명령입니다.
우리의 선택의 모습이 아니라, 선택하며 살아가야 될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구별된 자라는 정체성을 가진 우리가 반드시 지켜야 할 하나님의 명령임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우리의 삶의 터전으로 보내셨습니다. 보내셨을 뿐만 아니라 그 삶의 터전에서 우리와 함께 살아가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를 구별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또한 반드시 우리와 함께 살아가시는 하나님이심을 기억하며 우리도 반드시 구별되어 살아가야 됩니다. 그 모습은 소득의 일부를 하나님 앞에 드리며 나 역시 구별된 자임을 기억하고, 그리고 그 소득을 주신 하나님 앞에 하나님만이 나를 도우시는 분이십니다 라고 경배하는 것, 그리고 나의 어려운 이웃들에게 소득의 일부를 나누어주고 도우며 그들도 아무 힘 없던 이스라엘이 우리가 하나님께 도움받은 것이 무엇인지 그 즐거움을 그들도 알게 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백성답게 구별되어 살아가는 삶의 모습을 기억하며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명령임을 또한 기억하며 이 구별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나날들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